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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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읽어가지고 안녕하세요. 삼십구 세 초등교사 남입니다. 영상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. 출근 시간이 십오 분 정도라 차에서 들으면서 기가, 가기 딱 좋더라고요. 초반 영상은 조근조근 친절하신데 요즘처럼 욕을 섞어가며 세게 말씀하신가 귀에 더 쏙쏙 박히고 좋습니다. 현재 두 아이의 아빠이고 뒤늦게 코딩의 매력에 빠져 애들 재우고 밤에 두 시간씩 온라인 강의 보면서 자바 공부하고 있습니다. <coughs> 첫째 태어나기 전에 육 년 전에 학원 다니면서 C 언어랑 자료구조 두 달 정도 공부한 적 있습니다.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정년까지 체력이 딸려서 일을 계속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지금부터 한 오 년 정도 차근차근 공부해서 사십오, 어, 뭐야, 지금 서른아홉이니까는 오 년 정도가 아니고, 야, 진짜 사십오네. 사십오 정도까지는 아르바이트로 웹이나 앱을 같은 거를 감각을 좀 익히고 오십 세 정도의 프리랜서 일하고 싶은데 너무 비현실적인 꿈인가요? 유튜브를 보니까 공부하는 게 참 많더라고요. 적성에는 맞는 것 같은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고민입니다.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 조언 부탁드립니다. 어, 가능하지. 가능해. 내가 보기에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와, 그것도 괜찮네. 다른 직종을 하다가 오십 대쯤 그 하는 거지. 근데 오기가 어려워. 근데 어떻게 되냐면 지금 막 서른아홉이잖아. 서른아홉. 서른아홉인데 그 알바 하는 거지. 내가 알바하듯이 웹도 자신의 있는 웹도 만들고. 그러니까 그 프로젝트를 꼭 해야만 경력이 쌓이는 건 아니야. 이 바닥은 그래. 내가 내 스스로의 프로그램을 만들어도 경력을 그렇게 개구라 까면 되거든. 그거를 오 년간 해봐. 와, 웹을 하고 그러다가 뭐 알바 있으면 알바 좀 받아서 하고. 투, 선생님이나 투잡하면 걸리나? 투잡하면 걸리나? 이거 그건 아, 본인이 알아서 하고 이건 난 모르겠고 여하튼 그러면 야, 그것도 괜찮은데? 야, 씨, 쌈박한데? 그러니까 안정적인 직장을 쫙 가다 왜 그냥 보통 정년이 사십오, 오십 요, 요 사이거든. 근데 이거는 그 개발 쪽은 지금 내가 오십이 넘었잖아. 근데 오십이지. 오십 넘잖아. 근데 해도 나는 지금 일자리가 너무 많거든. 근데 내가 생각했는데 오십이 넘어, 오십이 넘었는데 업체 새끼들이 도둑놈 새끼들 있잖아. 지금 거의 뭐 연령 제한 이런 게 없어. 그리고 이렇게 경력을 <coughs> 지금 십 년 쌓는 거 아니야. 삼십구부터 십 년간을 공부하는 거 아니야. 십 년간을 공부하고, 공부하거나 알바 뛰거나 네 앱을 만들, 그 대신 공부는 해야지. 공부는, 공부는. 선생님이니까 알 거 아니야. 애들한테. 요새 애들 공부 안 해. 선생님, 초등, 초등 다 자. 진짜 초등, 초등도 똑같아. 진짜 학원에서 공부해. 진짜 학교는 공부 안 해. 진짜 이놈 새끼들. 내 새끼도 그랬는데. 야, 학교는 진짜 그, 뭐라더라? 그, 그냥 가는 거야. 그냥. 왜 가는지 모르겠어. 정말 공교육이 죽었다 막 그러잖아. 텔레비에서. 정말 그거 실감해. 여하튼. 그거는, 그거는 선생님이니까 알아서 하시고. 그니까, 그거 괜찮을 것 같아. 와, 씨.
역시 똘똘한 것 같아 진짜. 왜 그러냐면 공무원인데 공무원 연금 받지 뭐. 근데 요새 많이 줄었다 그러더라고. 공무원 연금 옛날에 진짜 많이 받아서 좋았는데 선생님 서, 그 선생 공무원이잖아 선생님. 교육연금인가? 와 진짜 많이 받았는데 요새는 뭐 많이 줄어서 안 좋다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그래도 복지 받고 야 정년하면서 오 괜찮을 것 같은데 왜 그냥 이 바닥에 워낙 사람이 없어. 그래갖고 한 십 년 정도 그냥 알바 알바를 하거나 뭘 해서 경력을 쌓는 거지. 단 정보처리 기사는 있으셔야 돼. 정보처리 기사. 내가 보기엔 정보처리 기사 하나 따놓고 그냥 그 시험 시험하면서 경력 쌓고 실력을 쌓아놓는 거지. 그 한 십 년간. 그래서 일 년 가서 이력서 내면 내가 보기에 뽑힐 것 같거든. 왜냐면 돈을 조금 적게 받으면 되거든. 웃긴 게 뭐냐면 협상하거나 프리랜서 뛰거나 이렇게 할 때 협상할 때 조금 이렇게 돈을 다운시키잖아. 조금 다운시키는 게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다운시키고 워낙 많이 받으니까 다운시키면 야 그러면 업체들이 서로 데려가려 그래. 왜 그러냐면 어차피 연수는 다 차서 이 사람은 고급이야. 고급이라 정보처리 기사 있는 고급이야. 팔아먹기도 좋고 어차피 십 년 경력인데 뭘로 했건 했잖아. 그러면 야 돈은 더 많이 남지. 지가 백만 원씩 더 남잖아 한 달에. 그러면 어떻게 해서 잘 팔릴 것 같은데. 이야 그 거기다가 정보처리 기사 있어야 돼. 정보처리 기사. 그 다음 십 년 경력이 대략적으로 만들어 놓으면 되지. 나 같으면 코사나 뭐 이런 게 해갖고 그 가라로라도 이제 내가 푸는 프로젝트 했으면 무슨 프로젝트 했다 뭐 이런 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놔도 되고. 괜찮은데? 내가 보기엔 괜찮은 생각으로 생각해. 왜 그러냐면 정년하고 나면 갈 데가 없어. 내가 보니까는 선생님이건 뭐건 간에 이직하기도 힘들잖아. 근데 이 바닥은 괜찮거든. 이야, 여기에 좋은 점이 또 하나 있네. <laughs> 아니 어떤 사람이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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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얘기 말고 하나 더 있더라고. 댓글을 달더라고. 뭐라고 댓글을 다냐? 어딨어 씨. 뭐 삥삥거리고 아주 난리도 아니더라고. 어, 댓글을 달더라고. 댓글을 댓글을 다는데 좀 봐야겠다. 어. 솔직히 한국 IT 너무 썩었지 않나요? 고깃집으로 하셈 뭐 이런 거 있거든. 썩지 않았나요? 솔직히 아무 그러니까 아이티가 썩은 게 아니야. 아이티가 썩은 게 아니라 아이티가 이렇게 정체돼, 그렇지. 정체됐으면 썩었을 수도 있지. 그러니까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. 이 사람 썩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틀린 얘기 한 게 아니야. 왜 그러냐면 이상향을 갖고 하는 사람도 있어. 이상향을. 그럼 내가 여기 못 버틴다 그랬잖아. 개발의 꿈이고 뭐 이렇게 텔레비에서 나온 이런 이런 이상향 같은 그 개발자 상을 갖고 온 애들은 못 버텨. 유튜버들도 보면 거기 접은 애들 진짜 많어. 그런 애들 보면 왜 접냐면은 그 걔네들 실력이 없어 접는 게 아니라 실력이 너무 월등하고 실력도 월등하고 자기 이상향과 뭐 이게 이게 이렇게 가 있어. 이게 하늘나라로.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라 여기거든. 그러니까는 어떻게 되겠어? 그 괴리감에 의해서 접는 애들이 있어. 정말로 내 그런 애들 많이 봤어. 그 괴리감에 의해서. 그래서 내가 누누이 얘기해. 이건 직업으로서 개발자. 이, 이분, 이분은 진짜 쌈박한 것 같아. 딱 자 오십 대 정년돼서. 근데 프리랜서는 웃긴 게 뭐냐면 그냥 놀다가, 이렇게 놀다가 일 년에 한 건만 해도, 한 건만 해도 삼 개월, 육 개월짜리만 해도 쭉 가거든. 그거 하나만 해도 수익도 짭짜름하고. 오, 괜찮은데 요새 분위기 같으면 뽑아줄 것 같아. 내가 그거라면. 왜 그러냐, 그 대신에 단 정보처리 기사 있어야 되고 십 년간의 언어 경력이 있어야 돼. 그러니까 나는 경력이 있으니까 바로, 나는 바로 들어가는데 이 사람은 경, 정보처리 기사 따고 저런 식으로 해서 자기 실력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오십이 넘어도 뽑아줘. 프리랜서. 그렇지. SI 프리랜서 뛰면 되지. 그러면 그냥 여기 여기 또 짭짭짜름해요. 교사 월급보다 괜찮을걸. 오, 정말 쌈박한 생각이야. 이 현실적인 생각이야, 현실적인 생각. 왜 그러냐면 내가 누누이 얘기잖아. 이런, 그러니까 내가 뭐라 이런 이상향이 없잖아. 여러분들 그 에스아이나 다른 그 요런 것들 보면, 개발 보면 너무 이상향적으로 생각하는 애들 많아. 이상향 없어. 내가 그래서 누누이 얘기잖아. 그런 이상향 있다면 우리나라를 떠나거라. 영어 공부를 해라. 그래서 외국을 봐라. 외국을 가면 애들 댓글에 놓은 거 조금 있는 것 같아. 차라리 우리나라는 없어. 우리나라는 없어. 근데 아, 제가 어디에 했는데 뭐, 그, 아, 어딘지 몰라도 있을 수도 있지만 나는 본 적이 없어. 그 이상, 니네들이 개발자 이상향을 이렇게 한 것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전부 다 고만. 내가 에스아이에 있지, 있고, 그리고 또 지금 내가 알, 잡, 알바도 하고 이것도 저것도 하는데 그네들은 고만고만한 걸 갖고 고만고만하게 해서 고만고만하게 먹고 살아. 이상향이야 너희같이 뭐 이런 거를 가는 데는 없어요. 참 슬픈 현실이지. 아예 개말이 맞아. 썩었다고. 그치, 정체돼 있으니까. 이게 에스아이나 에스아이나 뭐 아이티나 이게 막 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. 에스아이는 거의 정체돼 있어. 그냥 그냥 고인물이야. 그러니까 썩어. 그냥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. 니네 공부도 안 하고 병신 됐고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게 이런 사람들은 좋지. 왜 그러냐면 이게 막 끊임없이 발전하고 이게 하이 클래스 가버리면 못 쫓아오거든. 그런데 이게 고여 있으니까 이렇게 고요 해서 요 고인물에 살짝만 들어가면 그냥 같이 고인물에서 노는 거지. 아싸 좋다 이러고.
야, 진짜 쌈박한 생각인데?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오십 세 이렇게 취업하는 얘기를 했었잖아. 그 사람들은 뭐냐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오십 땅 돼서 이렇게 바로 가려니까 힘든 거야. 이렇게 바로 가려고. 이 사람 십 년 테크 트리 아니야. 십 년간 자기 그 정보처리 기사 따고 뭐 이상한 기타 등등의 경력을 쌓으면 되잖아. 십 년간. 그리고 지금은 직종이 있는데 자기 그 선생님으로서 이제 충분한 복지 혜택과 뭐 이런, 이런 건 다 받고, 그 다음에 오십 넘어서는 어차피 정년이니까 선생님은 정년 있으니까 정년 있고. 이야, 내가 저번에 그 있잖아, 그 공무원 돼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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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에서 테크 트리 최고였는데 이 테크 트리도 괜찮은 것 같아. 와, 내가 보기에는 제목을 그럴까? 최고의 테크 트리 이렇게 쓸까? <laughs> 여하튼 이 선생님 뭐 불가능하잖아. 내가 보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생각 같아. 이야, 정말 짱이십니다. 괜찮아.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지금 광고 건너뛰기, 아, 선생님과 먹은 간에 중요한 건 광고 건너뛰기 안 돼요. 안 돼, 안 돼. 알았죠? 광고 건너뛰기 안 돼. 어, 들어가요.